<laughs> 응, 브리드가 당했다길래 걱정했는데 꼬마 녀석들 정말 별거 없구나.
으, 짜증나!
어, 크랑 분하다 크랑. 엘리한테 가까이 가고 싶어도 함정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어. 크랑 더러운 땅 떨어져라 크랑.
오, 크롱, 더럽게 이게 뭐야? 오.
크랑 이대로 당할 순 없다 크랑.
<laughs> 니네가 그렇게 화내도 하나도 무섭지 않다고.
으, 계속 이대로 가다간 저 녀석 함정에 모두 당하고 말 거야.
오, 어떡하지 뽀로로?
에, 안 되겠어. 한 번에 다 같이 공격하는 수밖에 없겠어. 맞다 크랑. 힘을 합쳐야 된다 크랑.
이,
패티,
이, 응?
일로 와서 같이 힘을 합해서 싸우자. 따로 공격하다간 우리 모두 당하고 말 거야.
맞아. 화난 건 알겠지만 우리 힘을 합쳐야 돼.
응, 아, 알았어.
응, 어리석은 꼬마 녀석들 덤벼봤자다.
어, 맞다. 얘들아, 우리에겐 박사님이 주신 무기가 있잖아. 크랑, 맞다 크랑. 무기를 쓰는 거다 크랑.
오호라, 뭔가 준비하셨나 보군. 하지만 소용없지!
응? 저게 뭐지?
너네들 무기는 내가 다 가져가야겠어.
크랑.
오, 오.
어, 안 돼. 이게 뭐냐 크랑.
어, 큰일이야. 무기를 다 뺏기고 말았어.
오, 어쩌지? 이럴 수가.
어허, 이제 어쩌실 건가? 무기가 없어서 더 시시해졌군.
안 되겠다 크랑. 합체해야겠다 크랑. 그래, 오랜만에 합체하는 거야.
뭐? 합체? 뭐야, 꼬맹이 녀석들 뭘 하려는 거지?
핫! 크랑!
우쭈.
핫! 크랑! 크랑! 울트라 카트로 크로스 꽃봉오리 에디션!
울트라 카트로 크로스 꽃봉오리 에디션!
크랑! 새로운 합체! 울트라 카트로 크로스 꽃봉오리 에디션이다 크랑.
뭐야, 그 기괴한 모습은.
우리가 힘을 합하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지.
가자, 얘들아. 얼른 혼내주자고.
치, 그런 공격으로 날 무찌르시겠다고?
이, 간다.
그래, 그대로 계속 와보시지. 좋아, 걸려들었어.
크롱.
우, 이게 뭐야?
으, 뭔가 찐득찐득해.
으, 엘리, 무슨 짓을 한 거야?
흥, 멍청한 꼬맹이 녀석들. 그건 지옥의 늪이다. 아마 빠져나오지 못할걸?
뭐라고?
귀찮은 녀석들 드디어 처리했구만. 거기서 허우적대다가 굶어 죽어라!
크롱.
그럼 난 이만. 여긴 구해줄 사람도 없다고.
으, 저 녀석이. 으.
크롱. 움직일수록 더 빨려 들어간다. 크롱. 크롱. 누가 좀 살려달라. 크롱.
우, 우, 우.
오, 왔구나, 엘리. 그래, 꼬마 녀석들은 어떻게 됐지?
흥, 별거 아니더라고. 깔끔하게 처리했어.
역시 엘리요. 잘해낼 줄 알았구먼.
잘했다, 엘리. 헤, 드디어 방해꾼이 사라졌군.
내가 기대하라고 했잖아. 꼬마 녀석들 지금쯤 늪에서 허우적거리다 곧 굶어 죽고 말 거라고.
<laughs> 그거 아주 꼴 좋구먼.
좋아. 그럼 우린 이제 계획대로 가면 되겠군.
맞아. 이제 나머지 부분도 만들어서 빨리 세상을 지배하자고.
박사님,
응?
뽀로로님과 친구분들은 잘하고 있을까요?
에이, 그러게 말이다. 왠지 다른 때보다 연락이 늦는구나. 안 되겠어. 한번 찾아보자꾸나. 응, 뭐야 이 흔적들은?
박사님, 뭔가 좀 불안합니다.
흠. 아니, 얘들아!
박사님, 아무래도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모두 당해버린 것 같구나. 빨리 구하러 가지 않으면 안 되겠어.
박사님, 저도 함께 가겠습니다.
그래, 로디. 얼른 아이들을 구하러 가자꾸나. 흥, 아이들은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분명 이 주변이었던 것 같은데.
어, 어, 어.
아, 박사님, 방금 저기서 소리가 났습니다.
어, 그래? 빨리 가보자꾸나. 그, 그럼, 아, 얘들아. 다들 괜찮니?
모두들 괜찮으십니까?
그, 그럼. 아이고, 이거 얼른 구해줘야 되겠구만. 로디, 날 도와줄 수 있겠니?
네, 박사님.
얘들아, 좀만 기다리렴. 내가 금방 구해주마.